청소년부터 할아버지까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허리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허리디스크 재활에 도움이 되는 운동들을 직접 추천해 보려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콕선생님 박선하 원장입니다. 요즘 오래 앉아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 허리디스크는 이제 환자 수 200명 시대에 접어든 상태입니다. 장시간 앉아서 공부를 하는 청소년부터 할아버지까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허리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허리디스크는 척추와 척추 사이에 위치한 디스크가 본래 위치해야 할 자리를 벗어나면서 발생하게 되고, 보통 저희 병원 찾으시는 환자분들을 살펴보면 허리 통증과 함께 다리 저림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는 척추신경이 눌리면서 다리 부위에도 통증이나 저린 증상이 나타나게 되며, 통증으로 인해 신경 압박이 심할 경우에는 다리 부위의 근력이 악화되면서 보행장애, 하반신 마비까지 발생할 수 있어 증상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겪고 계시다면 빠르게 전문병원으로 내원하시어 정밀검사를 시행하신 후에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허리디스크 치료 이후에는 어떻게 관리하는 것이 좋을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셨던 분들이라면 병원에서 꼭 운동하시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테지만 어떤 운동을 하셔야 허리디스크 재활에도 도움이 되는지 설명을 들어보지 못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재활의학과 전문의인 제가 허리디스크 재활에 도움이 되는 운동들을 직접 추천해 보려 합니다. 허리디스크 재활운동은 사실 올바르지 못한 자세가 지속되면서 발생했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재활운동 역시 바른 자세가 가장 기본적으로 우선시되어야 하는데요. 제가 추천하고 싶은 운동은 첫 번째는 일상생활에서 가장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걷기 운동입니다. 걷기 운동은 허리 주변 근육에 힘을 길러줄 뿐만 아니라 허리 디스크 예방 효과까지 있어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운동인데요. 하지만 무작정 걷는 것이 아닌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시며 걷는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올바른 자세는 어깨는 밀리지 않게 살짝 펴준 상태에서 골반과 어깨는 아래 방향으로 내려주고, 반대로 뒷목은 위로 늘려서 키가 커지는 것과 같은 느낌으로 등을 세우는 자세를 잡은 후에 걸어주는 것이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걷기 운동 방법입니다. 제가 올바른 자세를 계속 강조드리는 이유는 잘못된 자세로 걸을 경우 오히려 허리를 비롯해 무릎이나 발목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걸으실 때 본인이 바른 자세로 걷고 있는지 항상 확인하시며 걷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실내 자전거 운동입니다. 자전거는 하체 근육 강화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장요근을 비롯한 골반 근육과 척추 기립근에 힘을 길러주는 데도 좋아서 허리 디스크 재활 운동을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들에게 좋은 운동 중 하나입니다. 자전거를 타실 때는 먼저 안장을 자신의 키에 맞게 조절해 주시고 걷기 운동과 같이 허리를 편 상태에서 바른 자세로 잡으신 후에 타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실외 자전거 운동이 아니고 실내 자전거 운동을 추천하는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야외에서 타는 자전거도 실내 자전거와 마찬가지로 하체 근육에는 도움이 되지만 타다 보면 급정거를 하는 돌발 상황이 발생하기 쉬워서 오히려 척추에는 충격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 실외 자전거보다는 실내 자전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운동은 바로 수영입니다. 수영은 물에서 하는 운동이기에 물의 완충작용과 부력으로 허리가 받는 부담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그래서 척추가 다칠 위험 역시 줄어들기 때문에 허리디스크 재활운동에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척추를 고정한 채 일정하게 움직이다 보면 물의 저항 역시 줄어들게 되어서 척추 코어 근육과 전신 근력을 균형 있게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단 접영이나 평영은 허리를 구부리고 젖히는 동작이 있기 때문에 허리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으며 수영을 못하시는 분들은 물속에서 걷는 운동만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허리 디스크 재활에 좋은 운동들을 소개해드려 보았는데요. 오늘 추천드린 운동의 가장 중요한 점은 올바른 자세로 진행되어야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고, 운동을 하시다 통증이 생긴다면 충분한 휴식을 취한 후 다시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오늘도 통증을 콕 집어 알기 쉽게 설명해주는 박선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